이천십구 년 세무사 오십육 회 회계학개론 삼십삼 번을 설명하겠습니다. 삼십삼 번은 손익분기분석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활동기준원가를 고려하여 원가, 조업도, 이익을 분석합니다. 이 영상은 온에어 음성 제작 프로그램을 이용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세무사 오십육 회 회계학개론 과목에서는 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사십 문제가 출제되었는데 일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 스물다섯 문제는 재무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고 이십육 번부터 사십 번까지 열다섯 문제는 원가관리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이 중에서 여섯 문제는 원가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고 아홉 문제는 관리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이 문제들의 난이도는 핵심 개념만 알면 풀 수 있는 기본적 수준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통해서 출제 분야와 출제 경향을 파악하고 출제 분야에 대한 핵심 개념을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십삼 번은 손익분기분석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활동기준원가를 고려하여 원가, 조업도, 이익을 분석합니다. 손익분기분석은 관련 원가 분석과 함께 관리회계의 중요한 주제인 의사결정에 관한 중요한 분석 도구입니다. 따라서 손익분기분석에 관련된 개념을 명확히 이해하고 이러한 개념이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해서 숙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 세무는 단일 제품을 생산 판매하는데 제조원가 중 활동기준원가를 고려하여 목표 세후이익 만 육천 원을 달성할 수 있는 목표 판매 수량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손익분기분석은 조업도에 관한 의사결정을 분석하기 위해 조업도 측면에서 원가와 이익을 분석합니다. 원가는 조업도 측면에서 변동원가와 고정원가로 구분하고 이익은 매출액에서 변동원가를 차감하여 공헌이익을 계산하고 공헌이익에서 고정원가를 차감하여 영업이익을 계산합니다. 이 회사의 단위당 판매가격 백오십 원에서 단위당 변동원가인 직접재료원가 십 원, 직접노무원가 십오 원, 단위 수준활동원가 이십오 원을 차감한 단위당 공헌이익은 백 원이고 생산량 이천 단위에 단위당 고정원가인 제품 수준활동원가 십사 원, 설비 수준활동원가 육 원을 곱한 고정원가는 각각 이만 팔천 원과 만 이천 원으로 고정원가는 사만 원입니다. 이 회사의 법인세율은 이십 퍼센트여서 단위당 공헌이익 백 원에 대한 세금은 이십 원이고 법인세 차감 후 단위당 공헌이익은 팔십 원입니다. 고정원가 사만 원 중에서 세법상 손금으로 인정받는 원가는 삼만 원이어서 세금 환급액 육천 원을 차감한 세금 차감 후 고정원가는 삼만 사천 원입니다. 세후순이익 만 육천 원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세후 고정원가 삼만 사천 원을 가산한 세후 공헌이익 오만 원을 달성해야 하고 세후 공헌이익 오만 원을 단위당 세후 공헌이익 팔십 원으로 나눈 목표 판매 수량은 육백이십오 단위입니다. 목표 판매 수량 육백이십오 단위에 단위당 판매 가격 백오십 원을 곱한 목표 매출액은 구만 삼천칠백오십 원입니다. 세후 순이익 만 육천 원을 얻기 위한 제품 판매 수량은 육백이십오 단위로 이 문제의 정답은 오 번입니다.